안녕하세요. 전 귀요미 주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딱지공주입니다. <laughs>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김포에 위치하고 있는 김포낚시터였습니다. 빙어 축제가 열렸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왔거든요. 저희 언제 왔었죠, 여기?
작년 크리스마스요.
크리스마스 때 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와봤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빙어도 사람들 되게 많이 잡고 있었고, 그래서 저희도 한번 잡아보러 왔습니다. 가영이 몇 마리 잡을 겁니까?
딱 20마리가 좋겠네요.
20마리요? 저는 그럼 딱 30마리만 잡겠습니다. 나 30, 가영이 20.
그럼 50.
네, 딱 50마리만 잡고 맛있는 빙어 튀김도 먹고 그러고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50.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빙어 잡으러?
가볼까요? 아, 그리고 잊었다.
자, 그리고 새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빙.
그럼 같이 가야죠.
아, 그럼. 하나, 둘, 셋.
<laughs> 빙어 뭐야?
<laughs>
<laughs> 자, 하나, 둘, 셋, 빙어로 끝내죠?
네.
빙어 했죠? 자, 둘, 셋, 빙어
하나, 둘, 셋. 빙. 아.
가자.
우리 작년이랑 똑같이 5마리 누가 먼저 잡나 시합이야. 어? 아니야, 그거 빼고 친하게 그런 게 어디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엄마가 먼저 잡아야지.
내가 먼저 잡아야지. 소원권 들으시나요?
소원 하나 들어줍니다.
오예, 한 마리 낚았어요.
저 안 잡혀요.
엄마 봐봐, 이렇게 놓고 그냥 옆에도 놓고, 응? 추를 밑에다 내려놓고 고기만 잡으면 돼.
안 잡혀요.
한 마리.
엄마 1대0.
지금부터 시작!
그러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예.
빙어는 고패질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패질 해줘야 되는 거야?
아니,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먹을 시간을 줘야 돼.
아니, 아까 잡혔는데? 뭐지? 왜 촬영할 때만 안 잡히지?
오예, 두 마리.
어! 안 돼! 이런 된장가지고 수산장! 내가 한 마리 더 잡고 말겠어. 아, 한 마리 두 마리 나오면 되는데. 어?
잡았다가 이게 잡았네.
이거 어떻게, 어? 이거 이렇게 두라고?
그래, 이렇게 묶어주고 추를 엉키면 안 돼. 얘를 이렇게 놓고 고기를 빨리 잡아. 응. 빼면 돼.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아, 빙어!
예, 어머, 네 마리째 같은데? <laughs>
엄마 또 잡았어.
오, 예.
계속 잡어. 3대1.
어, 망했노. 언니, 엄마 자리 바꾸면 안 돼?
엄마 3, 가영이
4대1 같은데? 에?
3대1.
자리 바꾸면 안 돼?
자리요?
네.
자리 똑같아요.
저 아까 다 잡았나 봐요.
열심히 하세요.
잡힌 것 같아요.
잡혔어요.
좋아.
잘 잡는데?
3대2 따라가고 있어, 가영이.
어머, 눈에 찔렸다, 얘.
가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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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입질 왔어.
엄마 또 잡았어.
엄마, 한 번만 더 잡으면 끝이야.
4대2.
아, 여섯 마리까지 안 될까요?
5마리입니다.
아!
잡았습니다.
네?
빙어.
아, 아니구나. 이 시간엔 더 잡자, 내가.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엄마 입질 온다. 놓쳤어. 가영이 잡았네.
아, 차가. 어머, 이거 영키는 안 돼요.
잘한다, 가영이.
자동으로 풀린 거 깬 큐? 어이구.
3대3.
어이구, 뭐야?
자꾸 내 거 왜 줄어드냐?
걸렸다. 3대3이야, 가영아. 힘내.
3대3이야? 3대3? 어, 그래?
자꾸 줄어드는 것 같은데.
아니야.
가영아, 저게 뭐야? 저기 봐봐. UFO. 가영아?
UFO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있지, 있지, 있지.
큰일 나네.
오, 가영이 역전.
저 이제 하나 남았고요.
가영이 이렇게 잘 잡아.
아, 저요? 고수니까요? 잉어! 아, 잉어네. 빙어! 얘들아, 착하지?
이제 마지막이야? 재밌는데? 가영아, 엄마 어떻게 입질 와. 오, 저보다.
아, 역전승.
아!
엄마 승.
두 판 더. 한 판 더 될까요?
엄마가 이겼어.
한 판 더요.
이제 자리 옮기세요. 자, 엄마 타고 기다려. 엄마 좀 빼고. 이제 자리 옮기세요.
한 판 더.
엄마 승. 이제 자리.
한 판 더. 이게 막판이에요. 이거 연습 게임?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연습 게임?
시끄러.
밥 달랬다. 가영이 새로 밥 교체해야 돼.
밥 일단, 고데기 좀 달고.
너무 저거 했어.
어떻게 나는지만 알려주세요. 그건 저 다시 잘라가지고.
잘라야 돼. 이거 어떻게 되냐면 일단 빼.
네.
구데기 하나씩.
구데기 다 빼요?
응, 빼.
구데기가 어딨어요? 아, 여기 있구나.
다 빼.
쫄깃할 것 같아요.
이게 구디가 안에 내장이 없잖아. 그러면은 입질이 별로 없어.
네. 내 자리에 물어야지? 그럼 더 오지 않을까?
알려줄게, 봐봐.
네. 네.
이게 끝에다 닿는 거야. 머리랑 꼬랑지 있잖아.
안 물어요?
안 물어, 이빨 없어. 꼬랑지랑 머리 있잖아, 끝에.
네.
어?
네.
이렇게 달았지? 응?
잘라요?
그러고 나서 바늘, 위에 있는 바늘을 잡아서 꼬리에, 그치?
아, 저 알겠어요. 또 여기다 건 다음에 제가 자를게요.
꼬리에 끝에다가 해야 돼, 끝에다가. 가영이 먼저 해.
저 먼저 하래요. 좋은 찬스예요.
아, 너 먼저 하래, 진짜?
네.
너 그러다가 못 이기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이길 수 있어, 무조건. 후회 안 하죠?
하세요, 먼저.
이 시간에 빨리 해야겠다.
그러면은 2라운드 시작!
뭔가 무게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잡았다!
아, 가위 벌써 한 마리.
아. 아. 나. 아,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지? 응.
자, 다 달았다.
잡은 것 같은데? 안 잡았네요?
이제 엄마도 시작한다.
안 돼요. 엄마는 10초 있다. 알았어요.
오! 와, 연타
자, 엄마 두 마리, 엄마 두 마리.
오! 오!
두 마리!
오! <laughs>
엄마 두 마리.
<laughs> 엄마 두 마리
짜증나!
쌍빙어.
나도 두 마리고요.
어? 강이 두 마리야?
가영이도 두 마리.
아까 한 마리 잡았잖아.
아.
가만히 있어. 미안해.
넣으면 나온다, 넣으면.
나 덥다니까?
야, 엄마 또 잡았어.
아! 저 잡았어요.
가영이도 잡았어.
아이고. 얘 아기나 아기야.
3대3.
이거 못 빼겠어. 아, 빼줘! 이거 안 빼줘! 짜증나!
<laughs> 짜증내면 안 돼.
아!
짜증내면 반칙이야. 야, 엄마 그동안 한 마리 더 잡았어.
네?
오씨.
4대3.
<laughs>
3대3이다.
<laughs> 뭐라고?
아빠 잘못했어. 3대3이야, 가요.
아, 맞죠? 계속 얘
야, 엄마 잡았어. 4대3.
안 돼.
빨리 넣어, 가영아. 너 이기려면 빨리 해야 돼, 먼저. 야, 엄마는 넣어놓고 있었어. 야.
아니, 저건 아니지.
알았어, 야. 나 엄마를 이길 수가 없어.
아까 이번 진짜 막판 한 마리씩.
기다려. 정정당당하게. 너 잡았어.
저 잡았어요. 알았어. 잠깐만, 늦지 마, 엄마.
왜? 왜?
늦지 마.
그래?
이따, 지금 이거 시작할 때.
알았어.
한 마리가 마지막이야?
그래, 그거. 엄마 한 마리. 괜찮아, 이제 똑같이 해.
그럼 제가 져요. 이거 앉아있을 때 왜 안 오냐? 에이, 뭐하냐. <laughs> 잡았어, 잡았어. 나 한 마리야. 나 한 마리야. 나 한 마리야. 기다려.
가영이는 한 마리만 잡으면 되고 엄마는 두 마리 잡아야 돼.
아, 저 이것 때문에 지금 못 잡겠는데.
그건 네 사정이고. <laughs> 너 다 컸잖아, 이제 11살이면.
빨리 들어 이거.
가영 엄마, 쟤 무릎 꿇었어.
<laughs> 빙어한테 무릎 꿇었어?
가영이는 한 마리만 잡으면 되고 엄마 두 마리야.
이거, 저거 인정입니까? 쌍피?
쌍거리 인정. 쌍피가 뭐냐, 쌍피.
<laughs> 쌍거리?
무슨 뜻입니까?
강아지 되게 귀엽다. 저기 봐봐.
응, 여기 강아지 없어요? 강아지? 어딨지? 여기 있다!
가영이 끝! 이겼다.
가영이가 이겼네. 엄마 못 이겼다, 너를. 잘 잡는데.
뭔가 섭섭해요.
야, 뭔가 이겼는데도 진 것 같은 느낌.
아, 네, 딱 그 느낌이에요.
몇 마리쯤 돼요, 이거?
한 100마리? <laughs> 30 넘을걸요?
가영아. 몇 마리?
무겁습니다.
가영아.
갑시다! 빙어 튀기러 빙팅!
출발.
저희 빙어를 잡았습니다. 낚았습니다.
저희가 빙어를 잡았는데 저기서 튀겨주신다니까 저희가 튀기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따 만나요. 안녕! 고고!
<laughs> 갑시다. 문 열어주세요.
갑시다!
조심해. 쏟으면 큰일 난다.
넹.
어우, 추워.
저 튀겨주세요.
네.
응, 어우, 어우.
좀만 기다립시다.
자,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자, 스킵!
네,
짜잔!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오동이랑,
우동이요? 오뎅?
오뎅이랑 빙어튀김 나왔는데요.
응.
아주 짭조름할 것 같아요.
일단 먹어봐요, 일단.
짭조름해요?
한번 먹어볼까요?
어떤지. 우리 작년에 먹고 지금 처음이다, 그치?
네.
저희가 잡은 빙어입니다. 이건 내가 잡은 건가? 가영이 잡은 건가? 여보, 머리만 먹어주세요. 뭐야, 머리만 먹어달라니까.
맛있고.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머리만 먹어줘.
와, 비주얼 봐요. 와.
따라해야지. 와, 비주얼 봐요. 와. 왜? 맛있습니다. 여보도 하나 더 주세요.
신청자들도, 아, 내가 먹으지 뭐.
확실히 저희가 잡아서 먹는 게 뿌듯하고 더 맛있습니다.
더 맛있어요.
고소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번 와보세요. 그러니까 가야 먹어요. 진짜 잘 잡혀요. 6월 1일에 새해 많이 즐겁게 보내시고, 자, 저희는 다음 편에 또 올 거니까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그 다음, 안녕. 오늘 붕어가 아니야, 빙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빙어!
빙어!